네, 저는 요즘 몇 개월 동안 노동을 하다가 요즘은 좀 편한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새벽에 송, 새벽에 동이 트면은 저는 어, 자전거를 타고 어, 평택호로 나가서 한 왕복 한 사십 킬로미터를 탑니다. 자전거 두 시간 타는 동안에 에, 나의 삶을 되돌아보고 반성할 걸 반성하고 고칠 걸 고친다는 이런 이 생각을 가지면서 또 라이딩하면서 기도하고 무시기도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제일 큰 죄가 회개하지 않는 죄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잘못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고집 안 피우고 무조건 하나님께 회개하면은 용서해 줍니다. 그 오늘의 유튜브 제목은 모성애라는 제목으로 올리겠습니다. 모세, 모세라는 말, 음, 모세는 그 바구니에 나일강의 그 애굽왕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너무 이렇게 번성하고 이러니까 애기 낳는 머스매들을 다 죽이라고 산파들에게 명령을 내렸는데 그 모세 어머니가 얘를 모세를 숨겨놨다 도저히 이렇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모세를 바구니에 넣어서 이렇게 나일강에 띄웠습니다. 나일강에 띄웠어요. 그래서 음, 뭐 모세에 담았던 그 바구니나 우리가 노아의 홍수 때 방주나 이런 게 똑같은 말인데 지금의 방주는 건강한 교회를 방주라 합니다. 에, 구원열차라고 하기도 하고 구원의 방주라 하는 거죠. 교회 왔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을 받기 때문에 그야말로 구원의 배가 되는 거죠. 에, 모세 어머니가 그 모세를 바구니에 넣어서 어, 띄웠습니다. 그러나 애굽, 어, 애굽 왕의 공주가 이 아이가 내려오는 것을 보고 너무 너무 예뻐서 이 모세가 이렇게, 어, 바구니에 있는 아이를 이제 양자 삼았는데 그 젖을 먹어야 되는데 결국은 어, 이웃에 수배를 해서 이래 보니까 모세 어머니가 당첨되어서 모, 모세 어머니가 젖을 먹으면서 어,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좋은 교육을 받고 어, 결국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구원을 받게 되죠. 그것은 결국은 그 모성애가 강한 모세의 어머니의 역할로 세월이 지난 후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구원을 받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을 인간을 만든 목적이 그야말로 찬양과 예배와 에, 에, 기도하는 삶을 살으라고 에, 되어 있습니다. 음, 우리를 또 행복하게 에, 음, 건강하게 살으라고 에, 인간을 만드셨는데 우리는 어, 걱정하고 고민하고 이 하나님 말씀을 어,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음, 특별히 성직자는 이 모성애가 있어야 합니다. 모성애는 그야말로 참 자식이 살인을 하고 나쁜 짓을 해도 엄마는 모성애는 그것을 덮어주는 마음이 있죠. 저희 엄마도 엄청나게 에, 우리 아버지가 제가 여덟 살 때 돌아가시고 내 밑에 여동생 셋이 있는데 진짜 우리 아버지, 자기, 우리 아버지의 얼굴도 모르는 여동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남자 일, 여자 일 다 하면서 손, 손이 다 트고 손 사이가 다 갈라지고 겨울에 이런 모성애를, 예, 강한 모성애를 보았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저는 제 어머니가 멘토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수도 믿지만 예수 믿어서 많이 바뀌었지만 그 어머니를 멘토로 뒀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렇게 이 나이에 진짜 바르게 산다고 생각합니다. 음, 나는 요즘 이혼율이 높은데 이혼을 하면 양육권은 부인에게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부인은 그야말로 태중에서 십 개월 뱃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예, 모성애가 있습니다. 그 아이의 우리는 사실은 이 모계 사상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예, 유대인들은 절대 그 결혼을 했을 때 예, 여자 중심적, 여자가 이스라엘 민족이면 유대인이면은 무조건 그건 유대인이라고 쳐줍니다. 만약에 어, 여, 남자가 이방 여자하고 유대인이 이방 여자하고 결혼했을 때는 그 유대인으로 안 친다 합니다. 그래서 모계, 모계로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뭐, 어, 서로 부부간의 합의하에 부인의 성을 딸 수도 있고 남자의 성을 딸 수도 있고 이렇다 합니다. 어, 아이를 진짜 자기를 낳은 아이를 버리는 여자는 진짜 뭐 좋게 약하게만 음, 좀 기분 좋게 말하면 약한 거고 아주 악한 거죠. 음, 어떤 참 부인이 있었는데 이 여자는 공주병이었습니다. 어, 공주병은 일단은 음, 미모가 돼야지. 어릴 때부터 계속 이렇게 이쁘니까 계속 주위 사람들이 이쁘다 이쁘다 해서 또 어른이 되어서도 어, 성, 음, 자기애적 성격장애라 해서 이 속사람은 어리고 그 사람은 어린인데 계속 외부에서 이쁘다 이쁘다 하면 남성들한테 빠져요. 이 여자는 진짜 외부에서 자 활동을 하다가 이제 이탈하게 되었죠. 그런데 애가 중학생이고 하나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이 아이들이 밖에서 남자가 생겨서 이 아이들이 어차피 내 옆을 떠날 텐데 하면서 가, 가정을 포기하는 그 공주가 있습니다. 왕자병, 공주병 진짜 본인은 모르고 있는데 그거 주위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거 대단한 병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렇게 성직자들은 모성애가 있어야 됩니다. 부성애가 강해요. 그러면은 성도들을 에, 뭐야 사랑으로 대하고 어, 뭐 돈으로 본다든가 성도들을 또 성도들을 어, 어, 여자 성도들을 이성적으로 본다든가 그러면 안 되죠. 성도가 헌금을 얼마나 하나 보며 안 됩니다. 후임 목사는 음, 의도적으로 무엇을 어, 바꾸려 하면 안 됩니다. 전, 전임 목사님이 하시는 건 좋은 건 갖고 있고 또 이렇게 필요한 건 바꿔야 되지만 바꾸는데 목적을 두면 안 됩니다. 아직 오직 말씀을 연구하고 다른 짓 하면 안 됩니다. 물론 건강해야 되니까 운동은 해야 되겠죠. 그러나 너무 이렇게 편가르기 하고 어, 이러면 안 되고 말씀을 연구하여 바르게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달하고 연구하여 전달하고 성도들의 코치가 되어야 됩니다. 말씀을 에, 바르게 가르치고 영혼을 사랑하여야 합니다.
예, 부부가 가정생활이 돈 많다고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스스로 각자 이렇게 인생 마지막에 서로 존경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존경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배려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있어야지 뭐 까탈스럽게 찍고 잔소리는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부부가 진짜 마지막에 서로 존경할 수 있는 이 부부가 되었으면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는 겁니다. 어떤 내가 부부 집사가 있습니다. 애가 초등학생인데 이 부부가 사는 것이 아, 한 집에 살면서 주방에 왔다 갔다 하면서 어깨도 안 대려고 찬바람을 싹싹 내고 이 마음의 문을 닫고 사는 이런 부부가, 부부를 봤습니다. 참 얼마나 그 한 집에서 살면서 부부로 살면서 얼마나 그 지옥이겠습니까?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결혼을 하고 사랑을 하고 만나서 결혼을 할 때 서로 콩깍지가 끼어서 서로 이렇게 장점만 보게 됐죠. 원래 단점이 있어요. 누군따나 부부간에 있는데 너무 사랑의 호르몬이 나오니까 장점만 보였죠. 그러다 세월이 지나면서 서로가 상처가 있고 이러니까 이제 단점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 원래 있었던 단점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이 관계가 나빠지고 참 이 땅에서 부부간의 행복을 못 누리고 삽니다. 예, 참 원숭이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원숭이가 예, 나무 위에 있다가 밑에 불이 났습니다. 예, 암컷 원숭이는 그 원숭이 자기 새끼를 배 위에 얹고 자기가 등을 불구덩이에 떨어집니다. 그래, 예, 수컷 원숭이는 그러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엉덩이에 새끼를 깔고 자기는 위에 올라간다 합니다. 이런 에, 속담이 있듯이 참 우리가 부성애든 모성애든 사회생활 속에 부성애, 모성애 이런 것이 없으면은 어, 이혼 확률이 높습니다. 예, 우리가 부성애를 살려야 합니다. 부성애를 살리는 것은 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해주고. 그래서 모든 것은 우리가 누구의 잘못 있어도 모든 것을 용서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용서해 줬을 때, 내가 큰 억울함을 당해도 내가 용서해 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 하였습니다. 저희 식구는 참 이렇게 바르게 살고 아주 모성애가 강하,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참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하죠. 저희 두 며느리가 있습니다. 어, 이 며느리들도 젊은 며느리들이 참 이렇게 내가 보고 에, 배우자를 사랑하고 참 모성애가 강한 모습을 봤을 때 참 너희들도 잘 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에, 물론 이제 남남이 만났을 때 참 좋은 사람이 서로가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겠죠. 참 이렇게 결혼, 어, 앞으로 미래에 결혼할 사람들은 참 이렇게 배우자를 보는 눈을 안목을 키워야 됩니다. 서로가 에, 순기능적인 배우자를 만나야 됩니다. 오늘 모성애라는 제목으로 에, 이렇게 말씀을 어, 전합니다. 어, 이 말씀을 듣고 도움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